안녕하십니까. 만산송입니다. 예, 오늘 그 주제를 옥황상제님의 상징은 장인공자라고 이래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옥황상제님의 상징은 그 장인공자지만 여기에서 이제 무당 관할도 있고, 그 보편적으로 무예 선생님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무당 될 사람들이 그 운세나 그 연예인의 운세나 별반 차이가 없다. 그 비슷한 점이 많다. 뭐 추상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객관적으로 이렇게 논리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보면은 그렇더라고 이제 추상적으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그 얘기도 오늘 조금 드리고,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그거는 논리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뭐 사람이 뭐 그냥 쇼맨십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차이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그 옥황상제님이 이게 지금 그 장인공자가 왜 옥황상제님의 상징으로 마크로 가지고 오는지를 이제 설명드리려면은, 무예 선생님들이 이 장인공자가 아마 열에 10명, 100에 100명 무예 선생님을 만나봐도 장인공자가 옥황상제님의 마크라는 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정강에서도 이제 십자가하고 만자도 설명드렸다시피 각 관할에 이래 상징의 마크가 있습니다. 천상세계에. 그런데 옥황상제님 관할에 그 장인공자 마크를 가지고 오는 이유가 우리가 이걸 괘상이라 그러죠. 우리가 8개를 그 복희 8괘, 뭐 문왕 8괘, 정력 8괘 그러는데, 이 8괘가 여기는 제석세계의 괘상인데, 요 8괘는 복희 8괘를 그려놓은 겁니다. 복희 8괘가 이렇게 제석세계의 8부의 문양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이게 아무도 이게 제석세계의 8부의 문양인 걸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 이게 제일 기본 틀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8괘 틀이. 여기서 변형이 들어가면 문왕 8괘도 되고 정력 8괘도 되는 겁니다. 그렇게 포지션이 이렇게 8개의 포지션, 그 앉아있는 자리가 포지션이 변하는 그거를 갖다가 문왕 8괘, 정력 8괘로 상을 드러낸 거고, 그런데 이 8개의 배열을 갖다가 연결해 놓은 게 공자입니다. 공자. 8개의 앉아있는 각 하늘에서 각 영역에서 왕들이 정치하는 그 궤상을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은 기술공자, 뭐 기술공자라 하기도 하고 장인공자라고 보편적으로 보죠. 그래 옥황상제님 관할에서는 인간세계에 필요한 사람들을 장인이 될 사람들을 내려놓고 관장을 하시는 관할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그냥 전승받아 갖고 쓰는 게 장인공자라고 읽는 겁니다. 그러면 요 궤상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 가운데 요 중심을 잡고 있는 요 가운데 여기에 궤상이, 이것도 도상을 요 위에서 밑으로 보셔야 됩니다. 예, 앞에 나와 있는 게 우리가 그 상간자를 쓰는 궤상의 간이죠. 간의 궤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간의 궤상을 가지고 있고, 요 위에 요 그 뒤에 있는 요게 뭔가 하면은 연못 태자입니다. 태자인데 연못으로 읽죠. 그래서 여기 중심을 딱 잡고 있는 요 산, 간은 산으로 읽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보통 산왕, 산왕 이렇게 표현하고 산신기도 한다. 산신이라는 게 산왕 대신의 줄임말이 산신인데, 산왕과 산왕 대신은 다르다고 전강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산왕의 관할에서 내려놓은, 산왕의 직권으로 내려놓은 신이 산왕 대신입니다. 그 산왕은 하늘 세계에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죠. 대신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 이제 우리는 산왕을 보는 게 아니고, 만나는 게 아니고 기도를 하면 산왕 대신을 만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산왕의 역할을 하는 분이 포지션을 여기 그 공자에서 잡고 있고, 요 뒤에 전면에 나서시는 분은 이 앞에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요 위지만 뒤라고 봅니다. 여기에 연못 태자가 적혀 있는데 이거를 순수 연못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 여기가 용왕입니다. 용왕. 연못 태자를 가지고 오는 요 도상의 궤상의 상을 가지고 천상세계 하늘에 계시는 분들이 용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용궁 기도도 하고 용왕 기도도 하는 게 이렇게 되어 있기, 옥황상제님 상징의 마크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신의 제자들이 산신 기도를 하고 용궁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냥 맥락 없이 전승받아서 뭐 하니까 하더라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신의 세계에서는 용궁 기도, 산신 기도를 시킬 때 이 맥락이 있기 때문에 신에서 관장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때문에 이렇게 영적으로도 산신기도 받는 분은 받아요. 그냥 습관적으로 가시는 분은 가겠지만은 기도를 나가도 산신에서 해라, 뭐 사랑, 그 뭐 용궁, 오늘 용궁으로 가자, 용왕으로 뭐 저 바다로 가자, 뭐 이렇게 나오는 영적으로 나오는 게 이 맥락이 있기 때문에 제자를 이렇게 코치하는 겁니다. 신에서도. 그래서 요 줄력으로 나오면은 무당 요 줄력이 가운데 딱 서 있기 때문에 요분들이 주력을 잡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요게 신관할입니다. 신관할. 그런데 신관할인데 이 신에서 장인을 세상에 내놓을 때 무당만 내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각 부처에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기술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 기계 쪽으로 가도 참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렇게 내는 사람, 보편적 기술 배워가 기술적으로 능숙해진 사람들 말고 굉장히 이렇게 명장급들이 있어요. 각 분야의 기술적으로 뭐 목수라든지, 목수도 뭐 이렇게 여러 분야로 갈라집니다. 뭐 가구 잘 만드는 사람도 있고 대목장도 있고 집 짓는 그렇게 또 뭐 이렇게 갈라지고, 또 컴퓨터를 또 막 이렇게 막 더 발전시키는 저 뭐 또 뭐 빌 게이츠 같은 양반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으로 이 세상에 꼭 필요한 기술을 낼 때 이 관할을 통해서 냅니다. 이 관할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관할을 통해서 내는데 거기에 신법으로 가지고 세상에 나오는 명인들이, 장인들이 그 신명주를 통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신명의 계보를 통해서 내려오는 분이 무당입니다. 그래, 무당이 옥황상제님 관할에서는 무당이 가운데 중심수를 잡고 주력으로 내려오는 거고, 일반인도 태어날 수 있습니다. 꼭 무당이 아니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 분야의 장인들이 이 관할에서 나오는 거고, 그리고 양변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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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거는 옆으로 바로 읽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대각으로 읽어야 됩니다. 대각으로. 요게 제가 신의 수를 설명할 때, 설명 들었을 때, 4와 9가 있고 1과 6이 있다 그랬습니다. 4와 9, 1과 6 이래 돼 있는데 신의 수를 보면은 여기 가운데 있죠. 요거는 4는 8이고 연못이 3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3, 8, 우리가 그 경문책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방위, 그 방위에 대해서 얘기할 때 16수, 뭐 경문책에는 그래 돼 있는데 정강에서 그 말이 틀렸다고, 이제 방위의 색깔이 틀렸다고 말씀드렸는 색깔과 자연 신물을 표시해놨는 화수목금토도 그게 틀렸다, 변형시켜놨다 누가. 그런데 신의 수는 그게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38이 3이 산이고 8이 3이 연못이고 8이 산입니다. 그리고 4가 물이고 9가 불입니다. 그리고 1이 여기가 1인데 1이 바람이고 6이 번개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요 도상에서 연예인들한테 영향이 가는, 요건 무당의 계보에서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연예인도 이쪽 그 기술공자를 가진, 장인공자를 가진 이관할에서 관장해서 특출한 사람들이라는 연예인들 중에서도 명인이나 무형문화재급이나 연예인들이 방송만 나온다고 연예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쪽 예와 예능 계통에 관할되어 있으신 분들, 국악인들, 명창들, 또 이렇게 춤사위나 살풀이나 이런 데도 이렇게 굉장히 발달된 분들이 계시잖아요. 최고의 장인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명인들, 그리고 TV에 나오시는 분들도 포함해서, 그래, 연예인 줄로 나오는 게 어느 줄인가 하면은, 1과 6의 관할에서 장인의 이 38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1과 6이 더 우세한 겁니다. 그 사람 운세에는 1과 6의 맥락을 더 특성화되어 있는 겁니다. 그분들 운세. 보통 사주팔자라 그러죠. 근데 사주팔자가 없기 때문에 신에서는 운세라 그럽니다. 운명적으로 태생적으로 요 1과 6의 그 신의 기운을 더 수성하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1과 6이 뭔가 하면 1이 신에서 봤을 때는 바람입니다. 바람. 그리고 이게 번개입니다. 이 관할에서 우리가 바람, 바람이라 그러면 풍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여기는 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바람을 관장하는 선왕이라 그러면 되고, 여기는 번개를 관장하는 진왕이라 그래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관장해가지고 조상줄이 공부가 돼가지고 내려오면은 그런 후손을 명인급을 내가지고 그 사람들은 요 기술공자 관할에서 나오기 때문에 상과 그 산신과 산왕과 용왕의 직성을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다가 보니 그분들이 무당이다. 무당들이 봤을 때 그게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이런 계보는 모르니까 무당이 그 점을 보고 하면은 무당 사주나 그 연예인 사주나 다를 게 없다. 습관적으로 자꾸 보다 보니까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렇지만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연예인이 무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신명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는 신명 관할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주장하는 신명들이 그 줄, 그 법으로 그 줄로 그렇게 가자고 온 게 아니고 연예계로 예와 악으로 가자 했기 때문에 소리 잘하시는 분도 나오고 명창도 나오고 하는 겁니다. 그 예와 악으로 가자고 기술을 가지고 왔는 조상줄에서 연류받고 천신에서 연류받아 가지고 대부분 천신 연류가 있어야 그게 됩니다. 그리고 조상줄도 그 공부가 돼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무당 같지만은 무당 사주 같지만 무당 그 결과적으로 무당을 할 수 없는 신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분들이 비슷하게 느낄 뿐입니다. 선몽도 다 받고 하루 일진도 선몽으로 다 볼 수 있고 느낌이가 촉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만 그분들이 너무 다른 사람들, 타인들의 조상이나 운세를 정확하게 읽어내지 못합니다. 감으로는 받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조상은 1도 읽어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무당은 조상을 못 읽으면은 무당이 아닙니다. 예. 그 조상의 액사를 풀고 고를 풀고 원을 풀고 그런 행위를 첫 번째로 그 목적을 가지고 무당을 내는 겁니다. 세상에. 옥황상제님 직관하에서. 그 기술을 줬기 때문에 무당이 태어나면은 이렇게 보통 점사라 그러죠. 점사를 보면은 조상이 읽어지고 그런 게 기본입니다. 근데 그래서 점사를 보고 점사를 이제 조상을 읽고 이래가지고 그 점사를 보기 위해서 제자를 낸 게 아니고 점사 뒤에 점사가 그렇게 나오면 풀어줄 조상이 있고 그 조상의 영향으로 후손들이 고생을 하고 애를 먹는데 이유는 모르겠고, 그러면은 신의 제자를 만나면은 그걸 읽어줘 풀고 나면 좀 낫고, 그런 액사를 들어주면은 그 후손들이 그래도 발복이 되고, 그런 그 인간 세상의 중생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무당을 직관으로 내는 겁니다. 그 신의 세계나 조상반열이나 중생세계 다 연류가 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걸 안 풀고 가면은 괜찮은 사람은 그런 게 없으면 괜찮지만 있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막혀갖고 옴짝달싹 운신의 폭이 없어집니다.
그걸 풀어주기 위해서 무당의 제자를 내는 거고, 그렇지 단순히 점사 보고 점사만 보려고 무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신의 목적은 조상을 풀어주고 이 굿행위나 재행위를 할 수, 그걸 거기에 본 목적을 가지고 제자를 냅니다. 그런데 그 영대가 있고 점사가 안 되면은 그걸 못 하겠죠. 그 영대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그런 여기에 서브로 요렇게 돼가지고 약사여래, 여기가 약사여래 관장인데 약사여래 줄을 잡고 오면은 이 사람이 예능에 강하고 쇼맨십이 좋고 뭐 가수들도 노래를 한다 그러지만 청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기본 성향 자체가 쇼맨십이 있어야 또 다른 노래 짧은 몇 분 안 되는 그 순간에 자기를 쇼맨십으로 표현해내는 그 기술들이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전문 가수들이고 명창들이고 그런 거 아닙니까? 뭐 일반 대중 가수들보다는 명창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마당거리 하는 명창이라든지 이런 게 보시면은 그분들은 한 자리 서가지고 입으로 창이나 이런 소리를 통해서 관중 대중들을 울고 웃기는데 무미건조하면 울고 웃질 않겠죠. 그 화술로서 이렇게 뽑아내고 할 때는 결과적으로 신명의 운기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서가지고 대중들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요쪽 관할이 요쪽 관할이 들어있으면 연예인 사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보통 무당들이. 그런데 요렇게 계보상에 요렇게 딱 찍어서 설명을 못하니까 추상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무당들이야 뭐 기본적으로 산신기도 용왕기도 다 하니까 뭐 그것까지는 제가 코치할 필요가 없고, 연예인분들은 어떻게 가면서 자기도 예능을 하시는 분들은, 연예인분들은 이렇게 좀 자기들도 발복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번성이 되고 잘 되기 위해서는 기도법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선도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선도는 이쪽 관할에서 그 아미타, 이쪽은 아미타줄인데 아미타 관할의 개념이 되기 때문에 그쪽 설명은 제가 지금 하기엔 너무 시간이 기니까 일단은 그건 다음 편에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요 약사여래 줄이 들어오고 요 산신 용궁기도, 요 옥황관할의 그 줄이 들어올 때는 기도법입니다. 기도법. 이건 선도법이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은 연예인들이 자기가 잘 되고 싶다고 어느 산천에 앉아갖고 선도를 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연예인을 안 합니다. 그 사람은.
그럴 확률이 한 99% 될 겁니다, 아마. 자꾸 연예인의 그 선도를 참선을 해가지고 선도를 한다고 그러면은 연예인의 길을 포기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연예인은 기도를 하셔야 돼요. 선도를 하시는 게 아니고. 거의 무당들이 하는 기도법을 쓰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빌고 자기가 이제 힘이 들고 연예인 길로 들어왔는데 크게 이렇게 유명세도 못 떨치고 이러신 분들은 또 자연적으로 태생적으로 타고나신 분들은 그나마도 크게 타고나신 분들은 그나마도 뭐 안 빌고 안 닦아도 또 뭐 이렇게 잘 나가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이 줄에서 분명히 들어가지고 인연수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조상줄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안 빌고 안 닦으면 가다가도 자꾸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사고가 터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무예 선생님들을 찾아가시든지 하셔가지고 기도를 하시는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약사여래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오히려 줄을 잡는 게. 약사여래 줄을 잡고 기도를 하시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60%는, 60에서 70%는 약사 기도를 하시고, 그 3, 40%는 그 무당들이 제의하는 산신기도나, 이 용왕기도나 이런 기도법, 조상도 다뤄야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기도를, 약사여래를 원줄을 잡고 기도를 하셔야 돼요. 무당들은 옥황상제님 관할을 잡는 산신과 용왕의 산신 기도를 주력으로 가야 되고, 주력으로 가시되 이제 거기만 무조건 매달리면 또 안 됩니다. 옆에서 그때그때 시운 따라 때운 따라 들어가지고 어떤 기도를 하자 할 때는 신에서 무당들은 알아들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행을 하시면 되고, 그 연예인 분들은 예능 계통에 계시는 분들은 저쪽으로 약사여래 주력을 잡고 기도를 하시면서 같이 요걸 병행, 무예 행위와 병행을 해가야 되는 겁니다. 조상 풀 때는 풀어주고 이렇게 신명전에 청탁을 한다고 이렇게 어떠한 굿행위를 한다든가 그런 거는 병행해가면은 분명히 그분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옥황상제님 관할에서 같이 도르는 무당 팔자는 그 사주나 연예인 사주나 비슷하다고 보지만 또 라인이 틀립니다. 그래 또 이 줄을 잡고 간혹 저 연예인 쪽으로 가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 하지만 대부분이 보면은 연예인 쪽으로 가신 분들은 쇼맨십이 강하게 돼 있어요. 이 무당길로 와도. 그래서 화려하긴 한데 신명수로 둘러보면은 구슬하자든지 무예 선생으로 가기에는 신명의 원줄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거는 감안은 하셔야 되고, 물론 뭐 이리 올 사람이 그리 가 있을 수도 아니겠나 그 얘기하지만 대부분 무당이 될 사람들은 기본 원래 타고난 무당은 기본적으로 쇼맨십이 약합니다. 신이 실리면은 그거는 인간의 쇼맨십이 아니겠죠. 인간이 쇼맨십이 아니니까 그 신이 실렸을 때 하는 행위는 뭐라고 나오겠지만 평상시에 강신무는 쇼맨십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예인은 이 줄로 그 직성을 받아왔으면은 평상시에도 쇼맨십이 화술이나 쇼맨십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무당을 할 수 있는 신명이냐 아니냐는 또 다른 문제니까 그거는 일반 대중들이 판단하시기도 힘드실 거고, 무예 선생님들도 연예인들을 이렇게 보고 이렇게 혹시나 이 연예인들 보고 힘든 연예인들을 보고 이쪽은 무당을 하세요라고 하신다면은 그 점사는 신중하게 보셔야 됩니다. 너무 다른 사람 타인의 운세를 잘못하면 꺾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연예인 했다는 사람들이 무당의 길로 돌아서 신의 발복이 된다고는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그분들은 이쪽 라인에 타고난 예능인들은 초까지 좋게 되어 있습니다. 초까지 좋은데 그거를 무당 팔자라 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신이 와 있다고 하면서 요즘 보면은 영성 쪽에서 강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도파라기보다가도 도파도 아니고 애매하게 이렇게 자기들은 무당은 아닌데 막 그러면서 오방기 들고 어디 강연장을 빌려가지고 대중들을 모아놓고 오방기도 들고 막 신적인 설명을 막 일장 연설을 자기 관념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영성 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보면은 그분들은 그러겠죠. 나도 신의 제자로 태어났는데 무당은 아니다 이러시겠죠. 그런데 이 계보가 있기 때문에 이 계보로 태어난 사람은 신에서 운영을 할 때 무당은 이렇게 이 계보를 가지고 내는데 신에서 강신무로 강신무가 있어야 옳은 신명의 신통이든 영통이든 그 도통이든 되는데, 이게 되는 영역은 무당 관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와 있는 사람은 다른 길로, 제가 100% 장담하지만 다른 포지션을 끌고 가질 않습니다. 예. 이분 그 옥황상제님 제자가 돼야 영통이 옳게 되는데, 바르게 되는데, 그런 분들은 절대로 영성의 교조나 교주가 되질 않습니다. 그 뭐 다른 얘기, 제가 영성을 욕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신의 법도가 이 계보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 영성 공부를 하실 분들도 뭐 그걸 하시는 걸 말리진 않아요, 저는. 영성 공부를 또 마음에 두시는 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거기서 나오는 말이 신의 말인지 자기 관념에 사로잡혀서 자기도 못 빠져나오고 그 안에서 자기가 아름아름 알았는 그걸 갖다가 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그 분별하는 능력은 일반 대중이 그 공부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가지셔야 되는 문제지, 뭐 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부분은 아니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천신에서 계획하에 타고난 무당은 다른 살면서 이렇게 흔들림 속에서 결과적으로 무당이 되지만 결과적으로 다른 영성단체나 다른 종파에 그 마음을 두고 다른 길로 가진 않습니다. 결국에 찾아오면 그 사람들은 무당밖에 안 됩니다. 무당이 되어야 되는 사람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장인공자 하나를 설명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연예인 그 사주가 왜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지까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일반인 중에서도 연예인을 이렇게 지망하시는 연예인 지망생들은 나는 그런 거 안 믿어요 하신다면은 제가 뭐 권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오늘보다 내일 좀 잘 되고 싶어요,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면은 신이 있다고 믿으신다면은 기도법을 그 약사일해줄을 자꾸 기도법을 가지고 가시고, 무예 선생님들하고 인연이 돼갖고 신의 온기를 좀 받으시고 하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걸 제가 확신할 수 있으니까, 그 선생님들이 옳고 그러면 판단을 하시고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도 그렇게 관념을 잡고 이렇게 삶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가시라고 오늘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